안녕하세요 홈즈부동산 이종우 대표입니다 요즘 성남아파트 시장이 뜨겁습니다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터지면서 금매들이 소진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과연 성남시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을까요 그리고 성남 집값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남시의 전체적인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는 KB부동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 자료인데요. 2025년 2월부터 2025년 3월 10일까지의 자료입니다. 성남시, 수정구, 중원구, 분당구 전체 다 나와 있는 자료인데, 보시게 되면 2025년 2월 이후로 성남시 전체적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기류가 강해지고 있고요. 또 마이너스 흐름을 보이던 성남시, 중원구 같은 경우도 지금 플러스 전환을 하였습니다. 또 분당구와 수정구 같은 경우는 상승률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흐름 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다음 거래량도 한번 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분당구, 수정구, 중앙구의 아파트 거래량 자료인데요. 2월까지 거래량 취합된 거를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 상승이 2025년 2월에 거래량 터진 흐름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수정구, 중앙구 분당구. 그러니까 성남 시 전체적으로 증가를 하였어요. 거의 2 0 1 4년 12월하고 1월 대비 두배 이상, 두배 이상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최근까지 제가 아시는 뭐 판교, 분당 부동산 사장님들께 여쭤봤을 때 지금 거래 문의가 확실히 증가한 느낌이고 거래도 터지는 흐름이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제가 주로 보고 있는 성남 원도심 또한 역시나 비슷한 흐름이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아파트 실거래 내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당구 자료예요 제가 분당구 거래 내역을 2025년 3월, 2월, 1월 쭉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요약을 해드리자면 일단 분당 같은 경우 지금 판교 역 근처에 동판교, 그리고 선도지구 근처, 이제 재건축 선도지구들, 그리고 정자역, 주상복합, 뭐 파크뷰 뭐 이런 아파트들이 좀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거래 내역 보면은 일부는 신고가도 찍고 있고요. 대부분 거의 전고점. 2021년, 2022년 전고점 부근에서 실거래 찍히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역들 같은 경우는 서울 상급지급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서판교, 은중동 일대라든지 아니면 재건축 선도지구 포함이 안된 분당 내 비역세권들 또는 뭐 야탑, 뭐 구미, 오리 뭐 이런 아파트들은요 2015년 초, 올해 초까지는 좀 잠잠하다가 최근 가격이 좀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판교 분당의 핵심 지역들이 가격이 너무 치고 나가다 보니까 매수자들이 드디어 눈을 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분당 상급지 같은 경우는 올라간 가격대에서 좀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 중하급지들에서 가격이 좀 올라가면서 이둘 사이에 갯매우기가 이루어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위례신도시를 제외한 수정구 중원구, 그러니까 성남 원도심의 실거래 내역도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신축 아파트 위주로 거래가 터졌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곳에서 조금 사람들이 좀 선호하고 있는 역세권들, 뭐 현성역 포레스티아나 아니면은 하늘채 그랑메종 이런 것들 위주로 거래가 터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 금액들을 제가 쭉 살펴보면요, 지금은 아직까지는 좀금매주로 거래가 찍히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들 다 2022년에 바닥을 한번 찍고 추세적으로 가격이 상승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런 시장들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분당의 중하급지급, 뭐 구미동이나 아니면 야탑 이런 것들과 분위기가 비슷해 보입니다. 그외 성남 원도심 내에서도 좀 비역세권이라든지 준신축 구축 도 요즘 거래가 터지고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은 아직은 좀 분위기가 약합니다. 가격이 보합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다만 일부 아파트에서 일부 호가 상승을 매수자들이 따라와 주면서 약간 호가가 위로 약간 들린 모습 포착이 되었다 정도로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성남시 전체적으로 시세 흐름이 기존보다는 조금 더 넓게 넓은 상승 흐름, 원래 이렇게 좁혀져 있었다면 좀더 넓은 상승 흐름을 이번에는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양극화다. 상급지와 중화급지 시장 흐름이 따로 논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러한 양극화 추세가 조금은 완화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잠실 쪽에서 토지 거래 허가제 풀리면서 가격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간접 영향을 성남에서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기존처럼 상급지만 따라 올라가는 흐름보다는 좀 기존에 더 오른 곳 위주로 거래가 터지면서 수요가 중하급지 쪽으로 좀 유입이 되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성남의 시장 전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성남 아파트 시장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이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서울 수도권 전체 시장과 성남시의 흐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기도와 성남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경기도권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계속해서 마이너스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성남시는 보시면은 플러스 흐름, 어떻게 나름 준수한 플러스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권에서는 좀 상위권, 상승률을 성남시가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아직 서울 상위권과는 좀 비교하면 약한 펀입니다. 서울시 전체적으로도 2015년 3월 10일에 0.26%좀 강한 상승률이 나왔는데 이보다 성남시가 약하다라는 모습을 알 수가 있겠고요. 또 성남시보다 강한 그 서울의 구들 제가 모아봤고 또 과천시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성남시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다는 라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보다는 성남시가 약하다 아직까지는 성남시가 서울의 상급지급보다는 상승률이 약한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남시 특히 제가 계속해서 이제 서울의 상급지급 경기도 최상급지급이라고 말씀드리는 분당구가 왜 방금 말씀드린 서울 상급지급보다 상승률이 약한 것이냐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분당 내에서도 입지 좋은 몇몇 아파트에서만 수요가 쏠리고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분당구 내에 신축 아파트, 시세를 이끌어가는 시세 상승률이 높게 기록할 만한 신축 아파트가 거의 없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신축과 구축 의 가격차가 계속 확대되고 있다고요 그래서 2023년부터 보시게 되면 은 신축과 구축 의 가격차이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동네라고 해도 구축이냐 신축이냐에 따라서 가격 상승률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판교와 분당을 보면 어떻냐 보시게 되면은 지금 판교의 대장 아파트 15년차 됐고요 2011년 그리고 분당 같은 경우는 지금 대부분 30년차 넘고 35년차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교의 경우는 그나마 뭐 아직 15년차니까 좀 낫지만 분당의 경우는 지금 재건축 기대감 높은 핵심지 구축 몇몇 빼고는 가격 흐름이 상대적으로 다 약한 거예요. 그래서 신축 위주로 돌아가는 서울의 강남, 송파, 뭐 마포, 강동구 그리고 경기도 과천시에 비해서는 확실히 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앞으로 성남시 전체 시장 전망을 한번 해드리게 되면은 일단 분당구 같은 경우는 분당이 재건축이 돼서 신축 아파트로 쭉 안비가 되기 전까지는 좀 재건축 핵심지 여기 단지로 좀 쏠림 현상이 나타날 것 같다. 그래서 전체 지역 상승 흐름이 분당구는 좀 약하게 나타날 것 같다. 상대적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성남 원도심이라 말씀드린 수정구 중앙구 같은 경우는 저는 단기적으로 지금 신축 아파트들이 이 동네에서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고 신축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쪽의 상승률이 높을 것이고 여기는 신축 아파트 빨로 좀 강세를 나타낼 확률이 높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성남시 전체 상승률은요 앞으로 계속해서 경기도 최상위권은 유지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힘을 어디서 받느냐? 이제 원도심 쪽에서도 이제 좀 강하게 받으면서 좀 성남시가 상승률을 전체적으로 유지하는 흐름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저는 분당구랑 수정구 중앙구, 그러니까 원도심이죠. 이곳이 가격이 전체적으로는 이제 좀 붙는, 좀 좁혀지는 흐름이 나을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성남시 아파트 시장 흐름 분석해 봤는데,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면 지금 성남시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이 확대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지 뿐만이 아니라 지금 중하급지까지도 이 흐름이 확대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앞으로의 시장 전망도 해드렸는데 결국은 신축 그리고 신축이 될수 있는 재개발 재건축 구역들의 강세가 앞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꼭 성남시 부동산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꼭이 신축이라는 테마. 하나 엮어서 부동산 투자 해나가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홈즈의 이정호 대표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정확한 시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